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빈나다입니다. 벌써 저의 네 번째 버킷리스트죠. 섬에서 하루 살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일단 운항 스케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객선 예매 사이트를 찾았는데 가보고 싶은 섬이라는 사이트예요. 바다로 티켓이라는 거를 사면은 주중에는 오십 퍼센트, 주말에는 이십 퍼센트 횟수 무제한으로 섬을 다닐 수 있대요. 만 서른네 세 이하니까 저를 위한 <laughs> 티켓인가 봐요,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바다로 티켓으로 갈 수 있는 지역에서 하루 살기 섬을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어촌 체험을 쳐볼까요? 어촌 체험 콘텐츠를 하는 곳들을 다 찾기 쉽게 해놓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제가 이번엔 제 친구랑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걔한테 골라보라고 선택권을 줘야겠어요. 그러면 친구한테 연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 친구가 고른 섬은 태안 해안 국립공원 내에 있는 장고도로 결정이 됐습니다. 시간을 잘 맞춰가야 썰물 때 갯벌을 볼 수가 있다고 해요. 또 물때 알아보는 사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바다 타임. 와, 여기 일기예보랑은 다르게 진짜 그 한 달이 쫙 나와 있어요. 아까 샀던 그 바다로 티켓을 드디어 쓸 때가 됐습니다. 연간 이용권은 단돈 구천구백 원이에요, 여러분. 저는 오늘 장고도에 가기 위해 이렇게 대천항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하루 살기 섬을 결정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해줬던 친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친구를 불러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해찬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예빈나다님이랑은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야, 우리 이제 섬을 가는데 너는 약간 섬에 대한 그런 로망 같은 거 있어?
응, 응. 제가 요즘 효리네 민박을 지금 정주행을 다시 하고 있거든요.
아,
와, 진짜 섬 가서 한 일주일만 살고 싶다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 진짜 맞아 맞아. 그리고 빨리 힐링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신분증하고 표.
들어왔습니다.
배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야, 진짜 크다. 오!
우와, 엄청 넓다.
그니까 약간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네요.
우와. 뭔가 마루형 객실이에요.
맞아. 아, 그러면 진짜 편하게 갈 수 있겠다. 여러분, 여기 뒤에 이렇게 사물함 보이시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구명조끼인데요. 여기도 있지만 아까 이 층에도 그렇고 곳곳에 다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배에 타면은 이런 구명조끼 위치가 어디 있는지 먼저 확인하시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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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간다.
완전 오오오 간다 간다.
여기 있어, 얘들아. 와라.
밥을 준다는데 왜 안 와?
아, 그러니까 얘네 너무 많이 먹었나? 지금 앞에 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셔서 저희 건 안 먹는데.
아!
전 그냥 포기하고 제가 먹을래요. 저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해요.
와, 드디어 이제 땅을 밟습니다, 여러분.
아, 드디어
저희는 무사히 장고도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와.
이제 우리 숙소에 가야 되는데, 어 근데 사장님께서 픽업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아, 저기 저기 계시다.
어. 응. 어.
와, 근데 진짜 청정구역이야, 그치?
와, 진짜.
여러분, 숙소 앞에 view를 보여드릴게요.
진짜. 우와!
우와! 어.
작은 해변이 있어요. 와, 근데 벌써부터 힐링돼요.
하, 자면서도 들리겠어, 이 파도 소리가. 자!
자, 저희가 이렇게 농부같이 옷을 입고 나타났는데 왜 여기 왔죠?
네. 저희 아직 네.
밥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오늘 저녁 메뉴 재료를 가져왔는데 몇 개가 빠진 거예요. 몇 개를 못 들고 온 거죠.
맞아요.
농산일이 필요하신 분들을 좀 도와드리면 재료를 나눠주신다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응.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비닐들을 잘 빼야 식물들이 잘 자라니까.
근데 흙냄새 되게 좋다. 그치?
그니까 나도 이런 냄새 좋아. 이거 어! 아, 진짜.
응.
잠깐만, 진짜. 이거 무슨 벌레야?
바퀴벌레요. 뭐요?
아니야.
우와, 콩, 콩벌레야. 콩벌레예요. 보이시나요?
야!
헉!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우와, 야, 예빈아 이거 봐. 콩벌레 두 마리.
아, 하지 마! 아!
콩벌레 두 마리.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laughs> 이거 봐.
저희가 이제 다른 일을 도와드리러 여기 논에 왔습니다.
맞아요.
어, 이렇게 약을 뿌리고 계시다 해서 저희가 약을 좀 받았어요. 그럼 한번 들어가서 뿌려볼까요? 어머. 오, 잠깐만. 나 더 깊이 들어가면 안 되겠다.
하나, 둘.
<laughs> 야, 진짜 안 빠져? 야, 조, 야, 조심해.
<laughs>
진짜로? 어, 야! 어떡해. 야, 야, 잠깐만. 나도 됐다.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돼, 우리.
어. 와, 열려있네.
우와. 오, 많이 들었어. 오. 이거를 여기 꽂아야 되는 이유가 까치가 와가지고 여기를 막 쫀대요.
응, 응.
그러면 이게 이렇게 바람이 불면 막 이렇게 소리가 나서 까치가 도망간대요. 이런 이유가 있었네.
음, 진짜 삶의 지혜다.
그니까.
음. 저희 캐는 것도 좀 도와드릴까요?
갖다 이렇게 깔아요. 그러면 내가 펴줄 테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막 대충 이렇게 떠요 그냥.
응, 응. 파 냄새 엄청나.
어, 그러게.
자,
그럼 여기서 사신 지 팔십 년이 된 거.
그렇지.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살으니까요.
와.
음. 어머니는 그러면은 팔십 년 동안 계속 이렇게 밭농사 지으시고,
밭농사 짓고 논농사 짓고 바닷가 다니고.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어장하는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요즘은 먹거리가 별로 없어요.
네.
음, 그럼 이 삼백 평대 밭을 혼자서 하시는 거예요?
진짜 너무.
아니면 가족?
그렇지. 혼자서 그냥 우리 먹는 거지.
<gasps> 음,
음.
사서 안 먹고 우리가 그냥 심어서 먹고. 저건 참깨예요, 참깨. 저 아래 하이, 이제 파랗게 많이 난 거. 고추 너무 바로 난 게.
음, 음.
그건 참깨.
이거 혼자 하셨으면은 진짜 시간 오래 걸리셨을 것 같은데.
미안해가지고.
아이, 네.
아니요.
아니 저런 고사리 손 이쁜 손이.
음.
<laughs> 혹시 이 노래 아세요?
오. 싹 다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
야,
야, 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laughs> 노동요를 왜 부르는지 알겠네.
그니까. 네.
어제 다치나 했더니 진짜.
금방금방 하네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뽑아가고 싶으면 뽑아가고.
아, 진짜요?
뜨기 아주 많은.
와, 와, 별게 다 있다.
무 뽑아주셨어.
와, 대박. 그거는 뭐예요, 어머니?
감자인데 감자가 아직 안 자라서.
감자 일곱 알이나 있어서 괜찮아요.
괜찮아?
응, 너무 많아.
네.
응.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
건강하세요.
잘 가요.
자, 여러분, 이제 저희는 이렇게 한 통을 이렇게 안아서 숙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완전 우리 영화 찍는 것 같아.
어, 완전 이게 완전 리틀 포레스트다.
그니까.
어. 저녁 시간 기대돼요.
그니까요. 아니, 뭔가 우리가 더 일하고 받은 거니까 뭔가 더 맛있게 느껴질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리고 또 지금 엄청 배가 고파가지고.
음. 어.
그러면 이제 저희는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아까 이렇게 농작물도 많이 받고
갑오징어까지 받았어요.
어떤 요리를 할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